레오, 일로 와.
내가 일부러 그런 것도 아니고.
아이고. 집에 가? 레오? 금세 먹어버리네. 맛있지? 레오랑 병원에 갔다가 오늘은 학교에 일이 있어가지고 가요. <laughs> 면접을 보러 갑니다. 네, 지금 한 30분 정도 남아가지고 밥을 먹으려고요. 아침에 현미밥이랑 참치랑 비벼놓은 건데 이제 먹어요. 너 밥 먹었잖아. 오늘 레오가 주사를 한 5방 맞고 왔어요. 저한테 좀 삐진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운동복 챙기고 토삭스 챙기고 뒤꿈치 토삭스 챙기고. 이거 완전 좋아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들고 다니는데 뒤꿈치에 패드가 있어가지고 완전 폭신폭신해요. 강사 생활? 강사 생활 하면서 쓰는 건데 되게 좋아요. 오래 서 있잖아요, 또. 그래서 맨발로 이렇게 톡사스 신고 그 위에다 이렇게 신어주는 건데 너무 좋아요. 그리고 위에 티랑 레깅스 검은색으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가방에다가 챙겨갈 거예요. 오늘 머리 묶는 거 옷 색깔이랑 똑같네요. 여러분 이거 아세요? 보이는가? 이게 진짜 매콤 갈릭 스테이크 시즈닝이라고 롯데마트에서 샀는데 완전 맛있어요. 많이 먹어가지고 요 근래 들어서 살이 쪘어요. 왜 이러는 건지.
아구 예뻐. 아구 예뻐. 아구 예뻐. 제가 얼마 전에 선글라스를 샀거든요. 그래서 보여드리려고요. 별건 아닐 수 있는데 이미 뜯었어요. 뜯었는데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젠틀몬스터 약간 이런 유광의 케이스고요. 짜란. 좀 알이 커요. 얘 이름이 뭐였지? 리벳. 약간 이런 제품입니다. 좀 크죠? 되게 마음에 들어서 저는 이걸로 샀는데 렌즈가 우선 갈색이에요. 이렇게 안경테를 연보라색? 투명색인데 연보라빛이 나는 투명색이에요. 안경테가 이렇게. 젠틀몬스터 매장에 가니까 이거랑 그리고 완전 클래식한 그 검은색 선글라스를 고민하고 있었거든요. 진짜 고민을 많이 하는데 되게 추천을 잘 해주셔가지고 저는 얘로 택했습니다. 자세히 보면은 이렇게 동그라면서도 네모나거든요. 근데 제가 동그란 걸 사려다가 너무 저한테 안 어울리는 것 같다 해서 그것도 네모난 건 너무 안 어울리기도 하고 그래서 그 약간 중간의 모양을 골랐어요. 여기 보시면 끝에 이렇게 살짝 뾰족하게 아이라인 그린 것처럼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너무 각지지 않은 네모라서 마음에 듭니다. 또 알이 완전 커요. 여기 뒷부분 귀 이걸 도와주셨어요.
한번 숙여 보시겠어요? 전체적으로 따로 헐렁하거나 불편한 점 있으면 한번 말씀해 주세요. 네. 네, 무상 서비스 중에 지금 받아보신 피팅 서비스랑 그리고 이제 사용하시다 보면 이제 나사의 내구도가 조금 떨어질 수도 있어요. 나사 같은 경우도 무상으로 제공해드리고 있고 클리닝 서비스도 있어서 보통 한 1년에 한 번씩 클리닝 서비스 받으시면 제품 조금 더 오랫동안 좋은 퀄리티 유지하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저 그래서 이렇게 제 얼굴에 맞게 해주셨어요. 끝이에요. 나중에 여유가 되면은 그 클래식한 아이를 get하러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봐요. 이따 필라테스 가서 안녕.
아이고, 아이고, 마중 왔어?
아이고 예뻐. 아이고 예뻐. 아이고.
카페 알바생들이 되게 많네. 그러니까요.
저도 카페 알바 해봤어요.
전 지금 하고 있는 중이에요.
아, 진짜? <laughs>
왜냐면 우유양이 적으면은 저게 깊어서 안 굴러. 아하. 저 스팀하는 걸 깊게 넣어야 돼가지고. 아하. 네 개나 걸려줘. 어디 이렇게 노려봐? 몽구야?
왜 이렇게 귀여워? 오늘 왜 이렇게 저기압이야, 몽구?
몽구?
졸려?
아니야, 몽구 지금 되게 활기차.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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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병원 같다.
어머, 너무 귀여워. 몽구 발바닥인가? 몽구야?
슬리퍼 치워드릴게요.
괜찮아요?
귀여워.
<laughs> 몽구 발바닥, 아이고 귀여워. 몽구 발바닥, 아이고 귀여워. 어떡해, 신발 떨어질 것 같아. <laughs>
빠른 수금?
뱃살인데? 뱃살이 보여. 야, 어떡해.
네.
아.
Hi.
배 어떡해. 복근 하나도 없어. <laughs>
사라진 지 5분 반.
아, 가려. 안 보이면 가려.
Mouthwash. 가글이란 뜻입니다.
짠할래, 짠.
아, 누가 보면 고량주 먹는 줄 알겠다. 고량주 먹고 싶다.
운동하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말을 네, 들어가고 싶은데 들어갈 타이밍을 계속 놓치게 되더라고요.
뭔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네.
말들이 너무 잘하시니까 다들.
하나, 둘, 응.
케이스 맞네.
그리고 여러분 TMI인데 저 핸드폰 케이스 샀어요. 오, 아, 좀 더럽다. 동글동글 너무 귀엽죠? 7,000원인가? 주고 샀는데 완전 마음에 들어요. 아이고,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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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주 귀여워 죽겠다. 아이고 예뻐.